송승환의 원더풀 라이프 정말 좋아요.
보험을 넘어 고객의 일상과 미래를 지키겠습니다. 삼성생명. 여명 808 얘기를 하다 보니까 참 이 광고업계에 또 이 한동안 이 최주봉 선풍이 불었었는데 여명 808은 어떻게 해서 그 광고를 하시게 됐어요?
1995년도에 그때는 홈쇼핑이 없었어요.
네. 네.
예, 그냥 찍어서 무슨 뭐 그때 무슨 그런 홈쇼핑 비슷한 건데 허가가 안 났어.
음, 네.
그러니까 유선 방송으로 내보내는 거야. 예.
네.
근데 오늘 전화가 왔는데 여명이래.
음, 음,
나 여명이 뭔지도 몰랐어. 만나재.
음, 음,
갔더니 회장님이 계세요. 나 여명 회장이요.
음,
키가 록시하고 나나. 잘생겼.
음,
안녕하세요. 너 드라마 잘 봐. 한지 무서가지고 잘 보고 있어. 뭐 그러시더라고.
어,
그래. 우리 아들이 제일 좋아해.
어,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할게. 나하고 이거 합시다.
어,
돈 얘기 물어볼 수도 없지. 내가 무슨 광고 해본 사람도 아닌데. 이거 나하고 홈쇼핑 찍으면은 하루에 200 줄게.
어, 음, 음,
한번 찍은데. 예, 좋습니다. 200이면 많은 돈 속으로. 아이고, 잘 됐다, 야. <laughs> 그래서 찍는데, 일주일에 한 번씩 찍는 거야.
어,
찍고 요걸 자기들이 찍어서 방송을 내보내고 또 새로운 컨셉으로 또 찍고 또 내보내고 찍을 때마다 200씩 줬어요.
어, 어, 어,
나중에는 몇 개월 찍더니 회장님이 야, 술 한잔 먹자.
음,
예. 갔더니 또 여명 한 박스 들고서 룸사롱 가는 거야. 그때 룸사롱 가면 그 다른 우롱차나 이런 차들 다 근데 여명만 돈 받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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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5,000원씩이래. 이걸 술 마시는 분이 마시고 양주 마시는 거예요. 거기 맥주도 안 먹어. 다 룸사롱에 누가 저 맥주 먹어요.
음, 음, 그렇죠.
타서 먹으면 몰라도 다 그냥 양주 들으지. 양주 먹을 때 이거 하나씩 한 병씩 다 먹는 거야.
어,
아, 자기가 회장이라는 얘기도 않고 나하고 둘이 얘기하는 거지.
어,
야, 광고 찍자.
어,
아, 좋죠. 5천만 원 줄게.
어,
아, 예. 좋습니다. 예.
음, 음,
그래서 광고 찍었어요. 찍었더니 이거 가지고 한 몇 년을 가네.
<laughs>
근데 난 돈 달라고 안 쳐.
어, 어,
5천만 원 받고. 왜? 항상 무슨 일 있으면 또 오라고 해놓고 가면 용돈도 주고 그래서 돈 얘기를 더 이상 못 하겠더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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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고맙고 감사해서. 그리고 나중에는 한 5, 6년 지났더니 또 불러. 야, 다시 찍겠대.
어, 어,
그래요?
얼마 줄 거야? 그래서 조금만 주시죠. 그래요. 얼마? 8천만 주세요. 8천? 야, 김이사 8천 줘.
어, 어,
그래서 8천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 후로 이제 계속 방송 내보내고 타임마다 뭐 그냥 YTN 각 방송국에 그걸 한 1년분을 사더라고만 딱 사더구만.
음, 어,
몇억 이래가지고 사가지고 타임 시간별로 계속 내보내는 거예요.
어, 광고가 엄청 많이 나왔어요.
보니까.
여명 808은.
예. 그래서 나도 잘 됐고 여명도 내가 그때 또 잘 나갈 때니까 좀 많이 팔렸고 홍보도 잘 되고 그래서 서로 상부상조했던 거예요.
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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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도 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지금 지금은 안 해요.
지금 안 해요? 어, 어.
한 20년 했더니 18년째인가 19년 했더니 주변에서 그러더래. 아이, 최주봉 색상하죠. 다른 사람 바꿔요. 뭐 그런 뭐야. <laughs> 나도 바꿀 때가 됐다고 생각했지요. 그랬더니 예, 근데 어느 날 바꾼다 그러더라고.
거의 20년을 하셨으니까. 아, 아,
누가 나와요? 그러니까 뭐 서로 하려는 연예인들이 너무, 너무 많은 거야.
음, 음, 음.
손 들고 저 누구, 너 누구 나 할게요. 어떤 여자들은 나도 할게요. 저는 그냥 공짜로 할게요. 그런 분들이 있었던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예, 내가 당신들 쓰면은 최주봉하고 내가 적이 돼.
아, 어,
아무도 안 써. 내가 나갈게.
<laughs>
내가 나가고 회장이 나가는데 적들 건 없잖아. 그리고 어느 날 찍었다고 그러더라고.
어, 어, 음, 음.
약간 주봉이 미안해. 아니 미안해 아니야. 내가 나와서 내가. 아, 잘하셨어요.
<laughs>
나중에 회장님이 본인이 찍으셨더라고.
아, 그래요.
잘 되셨어요.
어, 어,
예. 나중에 또 안 되면 저 부르세요. 또 나갈게 제가. 그래서 그랬지.
어. 아, 그래도 그렇게 큰 광고를 광고주와 그렇게 20년 인연을 맺는 것도 그게 보통 일이 아니죠.
그게 고맙고 감사하고 평생 잊을 수 없는 분이에요.
음,
지금도 얼마 전에 생일 때 갔다 인사드렸고, 그리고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 가톨릭 제가 회장인데 연극협회 거기에 1년에 1억을 도와줘요.
음, 음, 음. 가톨릭 연극 협회, 네. 아이고, 어, 어,
지금도 내가 그 광고 끝난 다음부터 그는 고마움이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난 평생 나한테 1억을 주는 거야.
그렇죠.
해마다 이렇게 1억, 1억, 1억씩.
음, 음,
그걸 가지고 지금 가톨릭 협회 운영하고 있죠.
음. 거기서도 연극을 하시잖아요. 가톨릭 연극.
지금도 다니고 있어요. 김대건 신부님 내일 모레가 용인에서도 하고 의정부에서도 하고 그렇게 공연 다니고 있죠.
네, 네. 음, 음,
그래서 거기 가입한 우리 배우들 회원들이 열심히 해줘요.
네.
그래서 더군다나 뮤지컬이기 때문에 불만들이 많아요.
음, 음,
우리 전곡으로 돌았는데 뮤지컬이니까 좀 뮤지컬은 좀 안 맞는 사람 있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오디션에서 뽑아요.
아,
이번에도 젊은 사람들 9명 10명 뽑아서 그 팀들 가지고 김대건 주인공 해서 김대건 어머니 또 최양업 다 노래하는 앞으로 배치시켰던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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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거기는 선배들은 다 나와요.
음,
우리 또 뭐 어른들 이승훈이 이런 사람들은 다 유태균 이런 사람들은 뒤에서 받쳐주는 거지, 역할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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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노래 없는 역할로.
그것도 그 여명 회장님의 후원금으로 지금도 꾸준히 그걸 하실 수 있고 정말 좋은 인연이시네요.
예, 예. 좋은 인연이에요.
예, 예. 근데 참 선배님 보면 사람들과의 인연이 참 오래가고 좋으신 것 같아요. 박윤환 선배나 윤문식 선배님하고도 벌써 지금 수십 년 친구로.
그렇죠. 아이고 뭐 그럼 20살 때 만났으니까 다들.
아, 글쎄 말이에요. 네, 거의 60년을 같은 세월 같이 보내시고 또 많은 연극계 선후배들하고도 선배님 늘 가깝게 지내시고. 아, 건어물 가게는 어떻게 됐습니까? <laughs> 그 누가 하고 있습니까?
막내, 막내.
어? 막내가, 팔남매 중에 막내가.
예산에서 하고 있어요.
아, 그렇구나.
근데 옛날 같지는 않지. 예. 그래도 아버지의 끈을 놓지 않고 그 이어온 게 나는 게 고마운 거예요.
네. 어,
해마다 명절 때는 가서 내가 동생을 보고 이렇게 많지는 않지만 용돈도 주고 또 성묘할 때 산소할 때 얘가 꼭 앞장서거든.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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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 하면 벌초 다 해놓고 동생이 그런 고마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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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버지 역할을 다 해요.
막내가.
막내.
아, 참.
근데 얘가 아버지 역할을 하면서 어느 근면하고 성실했던 그런 동생이었는데 아, 아버지 따라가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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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렇게 아버지 역할을 다 하고 있고 고마워요.
어, 어.
마지막 하나 다 남아있고 다 떠났는데 마지막 우리 준아 막내 이름 잘 잊어먹네.
음, 막내.
아. <laughs> 은혜 은자 주은이
막내가 정말 그 가게를 이어가고 있네요. 예, 예.
여덟 번째.
제가 보기엔 그 건어물 가게가 연극하면서 힘드실 때 가끔 내려가서 이것저것 많이 집어가지고 오셨을 것 같은데.
집어 가져온 게 아니라 우리 엄마가 뒤로 나를 주었지.
아,
첫째 내가 그 70년대 80년대 어려울 때 쌀을 일단 다른 건 반찬은 필요 없어.
음, 쌀, 그쵸.
쌀만 있으면 됐어.
다 먹어야 사니까.
뭐겠네. 그 쌀을 아버지 몰래 그 화물로 서울에 오는 화물이 있어.
음, 아,
시골에서 왔다 갔다 하는 화물 거기에 보내면은 중부시장으로 와요.
음, 음, 네, 어, 어,
동대문이를. 그럼 내가 그걸 가서 용다리 불러서 가져오지.
어,
가만히. 쌀로.
음,
방앗간에서 방아 쪄가지고 온 거니까 콩도 보내주시고.
음, 음, 음,
그렇게 해서 몇 년을 근근히 살아왔던 거죠.
음, 음.
그리고 뭐 이런 건어물 이런 건 뭐, 그건 뭐 시골 가면 다 들고 오니까.
그렇죠.
건어물도 종류가 많아요.
그렇겠죠.
오징어, 당연히 마른 거 아니에요?
음,
건, 멸치.
그렇죠. 마른 해물도 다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북어 대가리, 북어,
맛있는 거 다 있네.
미역, 새우, 응?
<laughs> 어, 어, 어.
김. 응. 그러니까 제가 지금도 이런 걸 다 좋아해요.
그 반찬거리는 충분한 거네.
아, 그렇죠. 밑반찬이죠. 도시락 반찬이 다 이게.
아,
예. 그래도 멸치도 종류가 꽤 많아. 새끼부터 쭉 여러 층이라고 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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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린 거부터. 어? 그 새우도 그렇고, 미역도 그렇고.
음, 음,
그리고 아까 말했던 그 사과, 밤 이런 거는 건어물이니까 제수용품을 다 팔아줘야 되거든.
음, 음.
그래서 올면 일습으로 다 사간단 말이죠.
그렇죠. 아,
그러니까 어느 제사, 어느 팀이 온다. 그럼 그 우리 아버님 누구 제사다 그러면 그 일습으로 다 해간다고요.
음, 음,
물론 제사용 뭐 크게 큰 돈은 아니지만 아무튼 그렇게 해서 아버님이 그런 장사를 하셨는데 그 끈을 놓지 않은 게 막내예요.
음, 음, 예,
마지막까지 막내가 아버님 돌봐주시죠.
음. 예산 건어물 가게 그 반찬은 가교 식구들도 다 먹었을 거고 그 쌀도 가교 식구들이 많이 <laughs> 먹었을 것 같은데.
아니야, 가게 식구는 먹진 않. 내가 뭐 가게 식구 주나 안 주지.
아, 그래도 박인환 윤문식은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아니야. 우리 집에 초청을 하면은 저 정릉집에 그때 밥 한 끼 먹으면 그게 다 이제 그 쌀이죠.
그렇죠. 어,
우리 그거 그 건어물 반찬들이고.
그렇죠. 어, 어.
그렇게 아무튼 부모님의 참 내가 너무 좀 너무 쪼들렸어.
음. 뭐 70년대가 어찌 보면 연극 활동들을 정말 열심히 하셨던 시절인데, 예, 그런데 정말 돈은 안 되던 <laughs> 시절.
열심히만 했지. 아, 너무 안 됐어요. 너무 쪼들 너무 안 됐어요.
예, 그래서 다들 힘드셨던 시절, 예, 그런 시절이 있었죠. 근데 지금도 사실 젊은 친구들, 대학로에서 연극하는 친구라 지금도 힘들어요.
지금도 힘들죠?
예, 왜냐하면 연극이라는 것 자체가 뭐 제한된 날짜에 제한된 객석밖에 없으니까, 예, 그게, 예, 거기서 뭐 표를 팔아도 제작비를 회수하기가 쉽지 않으니까 지금도 많이들 힘든데, 그래도 이제 그렇게 연극하면서 고생하셨던 분들이 이제 다른 매체에 가서 또 다들 성공들을 하셔서, 예, 예, 정말 그렇죠.
그렇지. 예. 공간이 거기 붙고 있고. 예. 성공도로 한 분은 많이 있죠. 일단은 난 그런 게 참 고맙더구만요.
예.
방송국에 갔더니 야, 그때 저는 그 80년, 70년 후반부터 방송을 하긴 했어요.
네, 네,
뭐 전설의 고향, 뭐 형사.
음,
형사는 통합하고 한 거고, 그 전에는 전설의 고향 KBS 거 하고.
네, 네, 음, 음,
그때 돈 이만큼 주면 그걸 받아서 일단 얼마나 집사람이 고마워하는지, 일단 방송국 돈은 크잖아요.
음. 그렇지.
우리
연극 한 편 하는 것만큼 주니까, 한 번 나가도.
몇십만 원이 되니까. 그래서 어느 날 내가 수사반장이가 형사를 연습하는데, 아니야, 전설의 고향을 동네 저기 월계동 살 때 아파트에서 연습하는데, 그 밤에 내일 대사, 내일 촬영이니까 오늘 연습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음, 음, 음,
그럼 집에서 연습하면 시끄럽고 그러니까 밖에서 나와서 혼자 대사 외우는 거예요.
음, 음,
다니면서.
딱 한참 메고 다니는데 누가 날 불러. 경찰이야.
<laughs>
예? 저 서까지 가재. 파출소까지. 그 따라갔죠. 지금 선생님 다니는데 우물우물하고 다니는데 무슨 말 하시는지 간첩인 줄 아는 모양이야. 무슨 말 하시는 거니?
혼자 우물우물하고 밤길을 다니니까.
대본 보여줬죠.
어,
이거 지금 대사 외우고 있는. 아, 그러세요? 이거 외우려니까 우물우물 할 수밖에 더 있냐. 크게는 안 되지 내가. 야, 어디 크게 할 수 있으니까 우물우물 대사 암기하는 거니까. 아유, 그러신다고. <laughs> 그래가지고 그때 그 순경이 아주 고마워하는 거야. 우리 동네에 배우 하나 있구나 하고.
일상에서 일생까지, 오늘에서 내일까지.
전설의 고향을 또 하는데
저승사자 많이 하시지 않았어요?
거긴 그때 주인공이 저승사자니까. <laughs> 여자 주인공은 추모예요. 전원주 아줌마예요.
아,
춤도 잘 춰. 막 무대 올라가면
지방 이렇게 도시면서 향토 문화 이렇게 소개하는 프로그램 하고 계시잖아요.
테마킹 길. 내가 지금 7년째인데
길. 예. 예. 지역에서는 좀 핫한 타임에 당상이 나가고 새벽 시간에 뭐 나가고.
핫타임이죠. 금요일 날 6시니까 서울은 뭐 새벽 시간에 지방만 가면 최주봉이 아니 스타야 지금도.
그래요.
와, 최주봉 그러는데 서울만 오면은 요즘 저 양반 뭐 하시나.
어.
<laughs>